이번에는 steel column, stripping column을 sizing을 했는데요. 스티, shell DEP 이십 점 영사, 십 점 십에 보면은 design method는 steel column이랑 same하게 디자인이 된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저는 최대한 이십 점 영사 점 십 점 십만으로 참고해서 sizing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steel column sizing 했던 대로 똑같은 equation들을 사용을 했고 어, 이런 물성치 값들은 제대로 기입을 했는데 여기서 걸리는 부분이 저희의 stripping column에는 pressure drop이 어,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상 영 바 게이지, 영 바입니다. 그래가지고 diameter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함수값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함수값의 어, 분자, 분모가 pressure drop 값이기 때문에 pressure drop이 영이라서 여기 있는 이 함수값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서 여기 있는 그래프에 있는 어, y축 값을 영 점 영영일로 가정을 해야 되나 싶어서 일단 가정을 했습니다.
아, 잠깐만요. 시뮬레이션에 pressure drop 안 넣어줬어요? 소영님?
네, 그 뭐지? Reboiler에서 떨어지는 gravity flow라고 생각을 해서 따로 기입을 안 했습니다.
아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그 압력 밸런스 설정할 때, 어, 뭐지? Stripping column에는 pressure drop을 안 넣, 안 넣었습니다.
근데 이제 liquid는 down으로 떨어지지만 가스는 위로 가잖아요.
네. 네네.
압, 유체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면서요.
유체는, 네네. 근데 그 가스 위로 올라가는 거를 고려를 못했습니다.
예, 고려를 해야 되겠죠. 고려 안 하면 이렇게 된다고요. 영으로 계산하고 있다고요.
우선 네, 진행 네, 요거 이쪽이 이제 가스가 들어가는 쪽이고 이쪽이 이제 나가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엠비 상에서도 봤듯이 게이지가 영 점 영팔 바 게이지, 영 점 영팔 바 게이지라 가지고 pressure drop이 없다라고 저도 이제 가정을 해서 여기 있는 함수 값이 없다. 그러니까 이 함수가 일직선이다라고 가정을 해서 여기는 y축 값을 영 점 영영일로 이렇게 봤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 y축 값을 영 점 영영일로
아니, 잠깐만, 잠깐만.
가정을 했을 때
제 말 들리세요? 압력을 얼- 영으로 가정하신 거라고요?
pressure drop을 영으로 계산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diameter인데 diameter를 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낮은 걸로 하면, 여- 아니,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낮게 하면요.
pressure drop을요.
네.
그럼 몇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 중에서 예, 가장 낮게 하려면.
pressure drop을 낮게 하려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곡선이 이 곡- 곡선의 함수가 나올 수 있는 거는 pressure drop pressure drop 나누기 그 packing의 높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pressure drop이 분자에 있는 건데 pressure drop이 영이다 보니까 그럼 함수 자체 값이 그냥 영이라고 저는 봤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요? 얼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해서 그냥 그래프에 있는 이 영 점 영영일로 Y축 값을 가정하자라고 해서 영 점 영영일을 넣었는데 그렇게 해서 여- 여기는 Y축 값을 영 점 영영일로 계산을 해서 이 G 값을 산출해서 G 값을 diameter에다 넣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diameter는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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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diameter를 일 점 이 미터로
반복 계산한 거예요?
네, 일 점 이 미터로 해서 오케이가 떴는데 여기서 계속 의구심을 가지다가 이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 맞을까라고 이제 찾아보다가
네. 가스 유량은 얼마나 넣으신 거예요? 가스 유량은? Fuel gas 넣으신 거예요?
가스 유량은 가스 유량은 fuel 가스 백십 킬로그램 per hour인데 이걸 안 넣고 저는 여기 stream 이십육 번 reboiler로 가는 flow rate가 더 많아가지고 이걸 넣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stripping 가스는 백십 킬로그램 per hour인데 이 strip 그래서 이제 나가는 거는 이백칠십구 점 일구 킬로그램 per hour라서 더 큰 값을 넣었습니다.
네네네. 네. 들어가는 건요? 아, 아까 liquid 들어, liquid 들어가, liquid inlet.
가스 inlet 말씀. Liquid inlet은 reboiler에서 넘어오는 게 만 천칠백육십칠, reboiler에서 넘어오는 게 만 천칠백칠십육 점 칠육 킬로그램 per hour고 그래서 liquid mass flow rate를 stream 십이 번 여기서 reboiler에서 넘어오는 용량을 넣었습니다.
Zoom in 해주시겠어요? 잘 안 보여가지고. 네, 네, 네. 네네네네.
이제 그렇게 해서 diameter를 계산을 했는데 diameter는 일 점 이 미터 정도로 나왔다가 이제
아니, 잠깐. 그, zoom in 해주시겠어요?
네,
Zoom in? Zoom in. Zoom in 하면은 X축, X축에 뭐에, 뭐예요, X축이?
X축이 일 점 이 값이 파라미터
X축 뭐예요? 일 점 이예요?
네, 일 점 이입니다. 근데 X축은 상관이 없는 게 결국 여기는 함수 자체가 이 누워있는 일직선상이기 때문에
아까 일스트레스 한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영 점 영영이로 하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영영이로 하거나 뭐, 거기로 쭉 갔을 때.
영 점 영영일로 그러니까 Y축 값을 영 점 영영일로 봤었을 때 G값은 이렇게 산출이 되고 여기에 맞는 G값의 diameter는 일 점 이 미터만 오케이가 떠서 이제 stripping column의 diameter는 일 점 이 미터로
네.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flooding, flo, flooding, flooding line은 높을수록 작아지잖아요, 맞죠?
어디 flooding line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곡선이 flooding line이잖아요, flooding line. 곡선을 어떤 거 선택하셨어요, 이전에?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곡선이 이런 곡선이 아니라 이 완전히 누워있는 곡선이라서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그거 말고 예전에 steel column 할 때는 어떤 곡선 사용하셨어요?
아, stripping column 할 때는
Steel, steel.
Steel column 할 때.
이제 reference 피엔아이디 강의 자료 영상을 참고해서
아니, 그, 그 곡선을 먼저 정해야 되잖아요. 곡선을.
네, 그때 계산했을 때 곡선이 이 빨간색 라인 칠백이십이 점 이 floating line으로 계산했습니다.
그걸 계산한 거 어떻게 계산한 거예요? 그 곡선을 정한 거는?
이 곡선이 파-, pressure drop per meter이기 때문에 pressure drop은 저희가 영 점 영영일삼 바, 천삼백 파스칼이고 그 다음에 미터는 이제 packing의 높이인데 packing의 높이는 처음에는
네. 네. 그, 잠깐, 그거의 반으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반이요.
스- stripping column 할 때 그거의 반.
네.
Pressure drop이 그거의 반으로.
아, pressure drop을요?
예, 반으로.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영으로 봐서 이 floating line 자체가 완전히 누워있는 걸로 봐서 그냥 영 점 영영일로 했거든요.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 아이디가 몇 나오셨어요?
일 점 이 미터 나왔습니다.
검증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검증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과연 하는 것이 맞을까라고 계속 의구심을 품다가 여러 자료를 찾아보게 됐거든요.
네, 네. 아, 말씀해 주세요, 그냥 말로.
잠시만, 네, 그 지금 자료가 있는데 그 어떤 구글링을 하다가 그 저희가 제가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는 random packing이라고 봤었을 때의 계산 방식인 거고, 구글링을 했었을 때 어떤 피디에프에 stripping column에는 structure packing이 효율이 뭐 falling, 그러니까 random packing보다 뭐 효율이 더 좋다.
네, 네.
그리고 structure packing을 추천을 한다라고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어서 그러면 structure packing으로 어떻게 sizing이 이렇게 가능할지 이제 구글링을 찾아보다가 이제 도저히 결과가 안 나와서 여기서 일단 hold를 하고 피엔아이디로 넘어갔습니다.
자, 검증할 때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것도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서영님 방금 어떻게 검증하셨어요? 보셨어요? 검증하는 거?
네, 맞습니다.
어떻게 검증하셨는데요?
음, 그 vendor 자료까지 참고하신 걸로 봤습니다.
아니, 어떤 거요? Design pressure temperature 할 때
네.
참고하신 거 보셨어요?
이전 기술, 이전 기술들과 참고했습니다.
서영님 이전 기술 거 참고한 거예요? 제가 이전 기술 거 참고하라고 했어요? 엉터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실제 레-
아, 준쌤 보셨어요? 아까 우리 한 거? 디티, DP 할 때?
네.
그러니까 아, 어, 뭐 한 거 봤냐고요? 기억나시냐고요?
브이티 스펙이나 design basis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 D, DP, DT 막 비교해 놓은 테이블 있었잖아요.
네.
그거 어디서 갖고 온 건지 기억나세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아까 테이블 아까 많이 보여줬잖아요. 세영님이.
네.
DP, DT.
네네.
근데 아까 설명해 주셨잖아요.
네.
이건 어디서 갖고 온 거고, 이거. 그거 기억나세요?
네.
어디서 갖고 왔다고 했어요?
네. 어, 최대한 비슷한 사례들로 가져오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현대 뭐 이런 말 했었잖아요. 막.
네네.
세영님 뭐라고 하셨죠?
어, 현대 이엔씨랑 실제 그 지디유 패키지 reference 관련 reference를 찾아봤습니다.
네. 네.
실제로 진행했었던 reference를.
제가 이것도 여러 번 말, 말씀드렸죠. 세영님. 안 그랬나?
네, 맞습니다.
이게 이게 화성가능 프로젝트가 아니다. 오십 년도 더 된 프로젝트다. 찾으면 다 있다. 찾으면 다 있죠. 세영님.
네, 있습니다. 네.
그 찾은 거 공유하셨어요?
어, 그 뭐지? 저희 equipment sizing 할 때 reference 파일 들어가가지고 참고하기 힘들다고 그냥 각자 그 뭐지? 이슈한 그 문서에다가 reference를 넣자고 저희끼리 지난번 미팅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DT, DP 그 calculation 그 reference 안에 넣어놨습니다.
아까 그걸 이- 알려드렸냐고요. 디스코드로. 자료 공유 방에다가.
어, 오늘 정리가 돼가지고 아직 이슈를 못했습니다.
그 제가 예전에 아- 제가 지금 자꾸 왜 짜증내는지 알아요? 했던 말 또 하게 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서로 간에 검색을 하잖아요.
네.
그럼 그때그때 이런 거 찾았다. 이거 한번 봐라. 그럼 도움이 되잖아요. 제가 제가 예, 모아놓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네, 약간 찾을 때마다
그러니까 모아놓고 해도 되는데 지금 일주일 다 끝난 다음에 해놓으면 뭐예요? 그러면 다른 분 못 보잖아요. 중간에 뭐 모아서 하거나 이렇게 하자.
네, 할 때마다 약간 이슈하기 좀 그러니까 그냥 넣어놓고 보자 했는데, 어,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지 나중에 팀원들과 상의해서 더 좋은 방식으로 보겠습니다.
아, 상의 상의할 필요 이거 이슈가 아니잖아요. 이슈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네, 네네.
어느 어느 폴더인지 아세요? 그 디스코드에 자료 공유가 있잖아요, 우리.
자료 공유방, 네네네.
그거 분명히 사용해서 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네, 거기에 이제 찾을 때마다 올리기 좀 그러니까 그냥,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왜 뭐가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찾을 때마다 하세요. 뭐 이제 논의할 필요도 없어.
네,
아, 안 하니까. 찾을 때마다 그냥 하세요. 넣으세요. 그냥 거기다가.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이거 이것도 한 두세 번 말했잖아요, 지금. 음, 두세 번 말하고 뭐 올려놓고 했는데도 아- 안 하잖아요, 계속. 예. 뭐 안 한다니까요. 스케줄도 지금 오십 일 때 안 했죠. 그 강하게 안 하면 안 한다니까요. 예. 그거 하시고 하여튼 검증도 이- 그렇게 하셔라, 준수님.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찾아보는 거예요.
그,
비슷한 프로젝트.
네, 비싼 프로젝트도 보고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 이기분들도 가다 이분들이 어떤 자료를 봤을까 또 그 searching을 했는데 이 자료를 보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자료가 또 개런티된 자료는 아닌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관련 자료를 찾아보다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일단 피앤아이디 드로잉으로 넘어가자라고 해서 피앤아이디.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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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검증이라는 거는 다른 식을 찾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일단 뭐, 뭐, 일단, 일단 풀었어요.
네,
본인이 풀었잖아요. 가정해가지고. 그럼 검증하려면 그 실제 프로젝트를 찾아보는 거죠.
네,
찾아서 flow rate 얼마지?
네, 알겠습니다.
티지 flow rate 얼마지? 어, 비슷하네? 아까도 누군가 말한 것 같아요. 티지 flow rate 비, 비슷했다. 예? 필터 뭐 하면서 이 정도 비슷했다. 그렇게 실제 비슷한 프로젝트를 찾아가지고 비교를 일단 해봐라. 그럼 잘 가정한 게 뭔가, 어, 이거 뭔가 너무 큰데? 이렇게 되겠죠. 일단 두세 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비슷한 자료.
예.
네,
일- 일단 찾아보고 뭐 없으면은 이렇게 해라. 예. 그게 시간을 줄이는 길이다. 또, 아, 힘들다.
네. 그렇게 해서 비슷한 사례를 찾으려고 했는데 저도 아직 잘 못 찾은 것 같아서 우선 바로 피앤아이디 드로잉
Steel column 뭐예요? Steel column. Steel column. 제가 코멘트 드린 거 있잖아요.
steel 이거 말씀하신 건가요?
예, 예, 계산한 거. 코멘트 드렸었잖아요, 제가. Mass balance 맞춰서 하라고.
아, 네. Steel column에 대한 sizing 말씀하시는 거죠?
네.
Steel column도 또 지금 이번에는 stripping column 할 때는 이렇게 mass balance를 좀 간단하게 이렇게 넣었는데 이 steel column에도 네, steel column에는 mass balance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는 그림은 못 그려놨습니다.
아, steel column을 보여주세요. Steel column. 예. 그림 그리라고 했잖아요, 제가.
네.
아까 하라는 거 이렇게 가이드 드리는데 안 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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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시라니까요. 가이드를 드렸잖아요, 제가.
Stripping column부터 하고 stripping column부터 하고 이거를 좀 보완하려 했는데 여기서 stripping column에서 막혀서 stripping steel column을 다시 한번 더 검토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 steel column 뭐, 그럼 뭐 inlet은 어떻게 주셨어요? Inlet, 가스 inlet, 가스 inlet.
이것도 그림은 안 넣고 가스 inlet 어, PFD stream 어, 피에프디상 stream 이십칠 번 이런 식으로 넣어놨거든요.
설명해 주세요, 말로. 그럼 가스 inlet. 어느 stream 이에요, 가스 inlet? 이십칠 번이면 어딘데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여기다 피에프디를 붙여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림을 아니 피에프디를 그렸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 그러지 말고 그럼 알려주세요, 말로. 어디예요? 이십칠 번이.
아, 여기는 없네. Vapor recovery로 가는 라인이 이십칠 번 stream 이 값을 넣었습니다.
네. 거기다 그것 값 넣으면 돼요?
가장 큰 값을 넣었습니다.
아, 뭐가 크다는 거야? 거기 값은 히- 열교환기 outlet이잖아요. 예? Strip, steel column의 outlet이 아니라 열교환기 condenser의 shell side outlet이잖아요. 이해되세요?
음, 이거 이게 steel column에서 나가는 아울렛 맞지 않나요?
이해 안 되세요? 아니, 그건 열교환기 outlet이잖아요. 열교환기 outlet. Shell side outlet이잖아요.
네.
그러면 steel, steel column의 outlet의 유량이 더 크겠어요? 아니면 거기에서 유량이 더 크겠어요?
자, 준수님, 저도 바쁜 사람이에요.
네. 네네. 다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까 저도 바쁜 사람인데 제가 캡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라라고 한 것 같아요. 바쁜 와중에도.
네네.
맞죠? 근데 무, 무시하신 거잖아요.
네.
흘려듣고 한 거잖아요. 제가 저 보내드리지 않았나요?
네, 봤습니다.
네. 지금 혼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야, 이거는 기술 스킬을 알려줘도 그냥 무시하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이럴, 이럴 필요가 있나, 내가?
네.
굳이? 굳이 그냥 엉터리로 하는 대로 그냥 놔두면 되잖아요, 저는. 저도 바쁜 사람인데 엉터리로 하는 거 그냥 놔두면 되잖아요. 내가 아, 나도 바쁜데 회사에서 이거 디스코드 켜가지고 나는 나름대로 막 도와준다고 막 캡처하고 이거 만드세요라고 했는데 그거 무시한 거예요.
네.
그 무시당하는 게 썩 기분이 좋지 않아요, 솔직히. 예, 예,
알겠습니다. 검토해서 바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제 깐에는 알려드린 거예요. 잘 본인이 실수한 거 딴 데 가서 실수하지 말라고 알려드린 거예요.
네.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 본인께서는 steel column이 아니라 열교환기에다가 에이치티알에, 에이치티알아이에다가 넣어야 될 값을 넣은 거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왜냐면 condensing이 되잖아요. 열교환기 지나서.
음, 네.
열교환기로 들어가는 값은 분명 더 많을 거라고요. 이 stream 이십칠 번보다 유량이, 가스 유량이.
음, 네. 네.
근데 condensing이 되잖아요. 튜브, 튜브랑 닿으면은.
아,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요, 요 inlet 요 가스 유량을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이거를 안 말했으면 그냥 엉터리로 알고 있겠죠. 엉터리로 하든 저는 상관없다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이드 드린 거는 뭐 좀 바빠도 좀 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한번 해보세요.
네, 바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다시 검토를 하, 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피엔아이디는 미비했던 부분, 뭐 피에스비 같은 것들이나 뭐 요들 사이즈 좀 줄여가지고 어떻게든 좀 이 한 시트에다 구겨 넣으려고 조금 사이즈들 좀 조절을 하- 했고 이제 있음 네, 맞습니다.
한 시트에다 구겨 넣지 않기로 한 거 아니에요?
그래도 좀 그래도 공간이 좀 부족해서 좀 사이즈 조절도 좀 전반적으로 한 번씩 했고
예? 아니 stripping column을 딴 시트에다 넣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음, 그 stripping knockout 들어오면 단 시트에 넣기로 하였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네.
너가웃랑?
그거 말고 여기 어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미비했던 부분들을 다 보완하고 line number 같은 경우는 이제 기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 지금 steel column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림이. 뭐, 뭐 원래 드래프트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X 표시가 위에는 너무 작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 스- 그, 그 표현이.
네.
Structure packing이 좀 이쁘게 좀 그려주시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거 그 stripping column 왼쪽에 보면은 구배해 놓은 거 zoom in 해줄 수 있으세요? Stripping column의 왼쪽에 보면은 그 upside pocket, 예, 예, 그 zoom in, 더 zoom in, minimum 이백이라고 써놓은 거 있잖아요.
얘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더 zoom in 해보세요.
지금 파이프가 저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위에가. 화살표가 화살표가 파이프 같잖아요. 지금. 이해되세요?
아, 네. 네.
제가 보기엔 파이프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조사하겠습니다.
뭐, 예, 아니면 띄워놓거나 뭐 점선을 하거나. 그래서 지금 파이프 같이 보인다.
네. 예, 이런 건 미비한 건 다시 디테일하게 봐서 검토해서 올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줌 아웃 한번 해보시겠어요? Scope line 그리기로 했어요?
Scope line은 여기 이피씨가 하는 것들은 따로 여기다가 scope line을 그린 예정입니다. 대신 밸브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공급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여기 전체적으로 이피씨가 공급, 그러니까 공사를 해야 된다.
아, 아, 알고 있다라는 게 다른 분들이랑 합의가 된 거예요? 아니면 혼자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왜냐면 이 피에스비는 이피씨에서 계산을 안 하니까 당연히 저희가 공급해야 되고.
계산 안 한다고 누가 예, 계산할 수도 있죠. 아니, 그러니까 당연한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은 알고 계세요? 다른 멤버들은 이거를? 다른 분들도 이렇게 표시하셨나? Scope line을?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셨어요?
아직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통일해 주시라고요. 본인만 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네,
그릴 때 다른 분들은 어떻게 했지? 라고 해서 그거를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해 하면서 하세요.
네,
단순히 복붙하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표시는 왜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 그 뭐야?
요 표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그 유씨피 보시면 다이아몬드 해놨잖아요. Instrument 인스 예, 예, 예.
요, 요 말씀.
지금 이것도 통일이 안 되고 있잖아요.
네.
다른 분들이랑. 통일 대사 하시는 거예요? 에스아이에스? 다이아몬드건 뭐건 간에 통일을 좀 시켜주세요.
어, 이걸 팀, 내 팀원분들이랑 상의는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상, 이거 상의해서 통일하겠습니다.
예. 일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 어떻게 하지? 할 때 아이 그냥 대충 일단 하자. 지금 피앤아이디 거의 끝내야 된다니까요. 지금. 그리고 이거 통일할 건 다 통일하시고 이제 line number 매기 line number랑 instrument number 매기는 거 들어가세요. Line number instrument number.
네, 알겠습니다.
예. 또 여, 여기까지 하신 건가요?
네, 이상입니다.
아, 너무 scope이 적은 것 같은데? 이거 두 개만 한 거예요?
네, 이번 주에 작업을, 작업을 잘 못해서 좀 진도가 늦게 나갔습니다.
요번 주? 어, 열심히 해주셔야죠. 지금 제가 보기에는 scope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어, 뭐 scope 좀 늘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